저는 개인의 모습이 투영된 캐릭터를 통해서 이제 개인과 사회에서 일어나는 좀 괴리감이라든지 아니면 불확실한 삶의 모습을 이제 시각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윤상하라고 합니다. 소년은 이제 저의 이제 유년 시절을 생각했었는데요. 지금이나 아니면 어른이 되어가고 있는 과정에서 좀 현실적인 부분에서 조금 때가 묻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사고 방식이 가능한 가장 순수했던 저의 모습이 이제 소년에 있던 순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때부터 그 소년이 이제 세상을 이제 살아가는 거를 이제 순서대로 이제 보여주려고 소년을 지금 선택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청년들이나 아니면 1인 가구들이 이제 1년에서 2년 정도 계약을 하고 이렇게 이제 지내는 게 이제 보통의 모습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횟수가 많다 보니까 특별하게 바라봤던 것 같아요. 제 공간이 이제 계속 바뀌고 장소가 이제 이동을 하는 그런 부분에서 오는 이제 뭐 감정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사람들의 삶의 모습에 빗대어서 풀어나갈 계획이 있습니다. 주로 이제 그림을 그려서 이제 작업을 많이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이제 그림 그리는 방식을 넘어서 이제 좀 더 재밌는 방식을 찾아서 이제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좀 사람들에게 좀 재미있고 신선한 그런 작업물들을 보여주고 싶고, 조금 바라는 점이 있으면 이제 작품을 보고 집으로 돌아갈 때 좀 더 생각이 오랫동안 남는 그런 좀 기억이 될 만한 작가가 되고 싶은 게 저의 바람입니다.